따라따. 오늘 혁준상의 수입은 얼마일까요? 후원대감 눌러보자. 얼마냐? 칠만 오백구십사 원이네 지금까지. 아. 빰빰빰.
당신이 최고야.
예.
당신이
최고야. 피피쿠키네.
나에겐 당신이 최고야.
기계님?
당신을 처음 만난 나는 난 알았어.
이 사 코트 동시에 나갈 수가 있는데 삼 코트 두 개. 그러니까 이 코 던지고 삼 코트 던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. 북녘걸 나오는 게 제일 빡치겠다.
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
북녘걸 안 나오면 이거 던져도 될 것 같거든?
세상에서 멋있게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.
북녘걸 안 나오면 던질게. 애매하네.
내 모든 걸 다 줄 거야. 기대해도 믿어도 변함없을
좋아 좋아 때까지 최고 고이야.
당신이 최고, 당신이 최고.
못 잡네 이거. 못 잡으면 두 손으로 맞을 방법 없다. 빰빰빰 빰빰빰.
당신이 최고야. 당신이 최고야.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.
예쁜 심포각일세.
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난
순간 울었어. 이 동전인데 심폭이야 설마?
당신이
그래서 안돼! 비비쿠키야! 잠시만 우리 얘기 좀 하자. 그 심폭은 안 되는데.
행복하게 해줄 거야. 머리에서 발끝까지
아, 좋았네 이거. 변신? 어, 지자리.
세상에서 가장 멋있게
난 죽으면 안 맞을 거야 이거.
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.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.
파디한테 맞고 시작하자.
기대해도 좋아,
뭐 가, 가시든지 마시든지 상관없고요.
변함없을 테니까. 당신이 최고, 당신이 최고야. 기대해도 좋아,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. 당신이 최고, 당신이 최고야.
야,
당신이 최고, 당신이
최고야. 줌 써도 된다. 칼 먹였으면 얘 역할 다 한 거야. 뭐 없네 얘는.
저보다
아하! 빠하! 혁준은 리무브 방송한다. 그 방송한다는 게 내하고 무슨 상관이고? 야마 엮지 말고 말하지도 마. 야야 그래서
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
후회하게 해드리죠.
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
내 나이가 어때서
사랑하기
딱 좋은 나이인데.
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
예찬이 예찬이 자기 이름 걸고 게임하니? 예찬이 이코 무기 없으면 조진다. 예찬이는 지금 무기 없으면 조지. 이코 무기 없으면. 근데 이코 무기 있었으면 내분 안 쓰고 동전을 써서 그냥 무기를 썼을 거야. 솔직히 나 같으면 내분이 너무 아까워. 그렇지, 없지. 그럼 이걸로 잡고 나가면 되겠다. 예찬아 빨리 해라. 그래. 아니 뭐가 축하드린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감사합니다. 이거 어디서 갈리겠지. 다음은 이거다.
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
어때서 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
밀인 것 같은데. 벽돌? 말기야? 말고 없잖아.
세월아 비켜라.
아, 동전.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,
아, 잘 탄다. 다 탔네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거울상이 걸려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힘들어. 타우리산, 아, 좀 고맙다. 땡큐하다. 난 드로 땡겨야 돼, 이거. 영능 일로 쓰고. 어, 안 써도 되네. 어, 가라조 딱 나왔다. 개꿀이지. 빰빰. 아직 모르게 게임 끝났는데. 박구님은 거의 뭐 <laughs> 이거 역전 불가능하다. 난 주지 않니 나는.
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강 노랑 분홍빛에 꽃피고 온 사랑 꽃물이 어서 내게로 오세요.
오세요.
어서 손잡아주세요.
마들어 만 만장해라 만장 천장하고.
내 남자예요.
아, 그럼 터지네. <laughs> 뭐 상관없다. 알아서 해라.
없이 하나도
게임 끝났는데 다음 턴 가고 못 잡아. 쟤는 손님 못 나오지.
모두 모두 줄게요.
또 아니나 생각하지.
일랑 주지 말아요.
가지고 놀아야겠다.
아픔 일랑 주지 말아요. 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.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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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물든 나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마세요. 그대를 사랑합니다.
예철이 관광으로서 <laughs> 절단기는 딱 한 대 치는 정도야. 한 대 치고 죽어도 돼. 한 대 쳐도 파이피는 파이피는 네 생각하는 이상이야. 니들이 상관한테도 마봤지. 정신 혼미해야지. 그거랑 똑같아. 한 대 맞고 정신 혼미해지는 거야.
들었어요.
그렇게 쓰레기, 쓰레기다 이거.
외로웠던 나의 가슴에 빨강 노랑 빛에 곱디고
과학자나 가져가고. 스타네. 모르겠다. 스타일 유명한 사람? 유명하지? 유명하다고 해야 되나? 하여튼 뭐 나름 뭐 이름 있는 사람이니까 설마 저격 같은 거 하겠어. 음.
잡아주세요. 나는
야, 책저씨, 책저씨인가 저 사람 누구야? 갑자기 추천 피디네. 뭐하는 사람이지? 처음 보는데.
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줄게요.
책저씨인가 저 사람 누구지? 누군지 모르겠다.
눈물이 남주지
주지 말아요.
아픔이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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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워크쓰리 전 프로.
이제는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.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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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물들
혁준 할수 재밌냐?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뭐 시작할 필요는 없고
상처를
그냥 방송이나 봐라. <laughs> 재밌게 재밌어. 처음 하면 재밌게 재밌을 거야. 근데 머리 아프니까
합니다.
머리 아프니까 그냥 <laughs> 하세라. 아, 그냥 보기나 해라. 어. 이런 마이크 무조건 써야지. 있으면 써야지. 최대한 뭐 갈고 싶다 뭐 이런 거 다 해도 돼. 어, 알아서 해.
누군가 잊어야만
음, 갈리면 좋지 뭐. 내가 할 수 있는 게 다 했다. 근데 아직 손님인지 먼저 확실하지 않지. 난 줄 수도 있겠다.
쓰러지고 또다시 일어서지만 달라진 건 없는가요?
마이크 없다는 건데.
세상길 걷다가 보면 빙 돌아가는 길도 있어. 하루를 울었으면 하루는 웃어야 해요.
동전 있나?
그래야만 견딜 수 있어.
없지.
앵두빛 그 고운 두 볼에 살며시 키스를 해주면 그대는 잠에서 깨어나 나에게 하얀 미소 지을까. 그래 어서 일어나 차가운 가슴을 녹여요. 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.
연구 좀 나와라.
그대 곁에 나 있을게.
돌진 없는 것 같네. 막역은 있나?
아, 전투경로 있으면 조지네. 말고 웬만하면 무조건 뽑는다고 봐야 돼. 전투경로 있으면. 배 터지겠다. 딱 열 장이야? 없나? 없네.
앵두빛 그 고운 두 볼에 살며시 키스를 해주면 그대는 잠에서 깨어나 나에게 하얀 미소 지을까. 그대여 어서 일어나 차가운 가슴을 녹여요. 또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. 그대 곁에 나 있을게.
아, 있을걸! 동전 써서 이거 썼어야 되는데.
다시 시작되는 아침을 걸어봐요.
이거 내가 실수한 거다. 동전 쓰고 이거 올려가지고 덱 안 갈리게 하고 다음 턴에 그냥 D카드 찾았어야 되는데.
그대 곁에 나 있을게. 그대 곁에 나
아, D카드였어? D카드 아니었네. 그럼 상관없어.
있을게.
다 갈리나? 아이, 개새끼 저거. D카드 다 탔구나. 아, 마지막에 있었구나. 이러면 뽑을 방법 한 개도 없었어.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상관없어요, 상관없어. 마지막에 남아가지고 뽑을 방법 한 개도 없었기 때문에 괜찮아. 어떻게 조합해도 저건 뽑을 수가 없었다. 어차피 진 게임이었어, 이건. 영관 에페 있었으면 이겼을 텐데 없어가지고. 음. 마경은 없었네. 아이씨.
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
아, 뭐 노예지 얘는 거의. 뭐 필요도 없어. 이거 빼도 돼. 빼고 이것도 빼도 되는데. 이거만 빼자.
내가 택한 길이 아니
패 괜찮다. 이코라인 한 개 옆인데 좀 빨리 좀 해라.
살아가 보자.
그럼 뭐 이거 대회가 이거 대회라서 이렇게 열심히 그 고민하고 있는 거야? 아니잖아. 대회 아니잖아. 어, 좋다. 이것 때문에 동전 빼면 너무 좋은 거고, 이것 때문에 동전 영역 뺀다? 이겼다고 보면 돼. 근데 그럴 리 없다. 상급이라도, 어, 상급이라도, 어. 색다르네. 뭐냐? 그래, 이 선택이 최고지. 있으면. 저 못 잡는데.
영능 쓸 거다 일로. 이건 안 나오지. 미쳤다고 나오냐고. 이거 절대 안 나와. 영능 쓰고 자꾸 종료야. 그럼 나 이거 내고. 다나서스 같은 거 튀어나와? 동전? 더블 망령이야? 미쳐버리겠는데. 구해야지 이거.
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
뭐지 이건? 야 임마, 휘둘러치기 쓴다 광고를 해라 임마. 그 짱나고로 휘둘러치기 써라 그래. 아, 광고를 하지 그냥 왜? 얘들 하스도 어디서 배웠어? 너무 광고잖아. 써 임마 일로.
세상은 가만히 있는데
벌써 걸리고.
우리만 평안히
반갑다. 음.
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, 아, 우리네 인생,
아, 저 쓸걸.
우리네 인생.
실수했다. 이거 차문에 나온 거 이거랑 교환될 것 같은데. 스위치 쓸걸 그랬다. 영능 써놓고 스위치 쓰고 다음 턴 영으로 주고. 아!